안녕하세요. 동그라미다육입니다. 일단은 요 아이요. 엄청난 군생이잖아요. 근데 요 아이 분을 교체하자니 더 이상의 사이즈가 없을 것 같고, 그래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요 아이 하나하나 독립을 시켜줘야 되는 게 맞을 건지, 아니면 이대로 군생으로 자리가 좁든 어쩌든 간에 버티게 하게끔 하는 게 맞는 건지, 네, 저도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저한테 연락 좀 주셔요. 커팅? 아니. 화분 교체? 아니. 어떤 게 좋을지 오늘의 미션입니다. 동그라미다육 출발해 볼게요. 다같이 출발! 1번입니다. 이 아이요. 네, 지금 현재 밭에서 요따시만하게 키웠고요. 자, 보셔요. 잎장의 변이도 아주 확실하게 일어나고 있지요. 아야 하냐고요? 아니에요. 아야 한 건 아니고 아주 아주 건강한데 잎장의 변이가 금기, 변이도 일종의 금기니까, 그쵸? 근데 이 아이 같은 경우 보셔요. 수형 자체도 잎장도 타이트하지도 않으면서도 좀 더 큰 아이라는 거. 현재 이 아이 사이즈가 무려 11cm입니다. 11cm에 이름표가 사라졌어요. 이 아이도 밭에서 이름표 꼽아두다 보면은 물 주다 보잖아요. 그러면 하나 두 개씩 사라집니다. 아, 처음에는 기억하고 있다가 시간이 지나면 잊어먹게 되지요. 이 아이 SP로 1번입니다. SP예요. 가격 만원입니다. 오늘 제가 한번 만원의 행복으로 쭉 한번 달려볼게요. 많은 찜들 하셔요. 아셨죠? 이름표 찾으셔요. 네, 또 제가 찾게 되면 연락도 드릴게요. 요 아이 SP 가격 만원입니다. 잎장에 이 변화기, 이 변이기, 금기, 네, 체크하시고요. 요렇게 이쁜 아이 사이즈 11cm에, 자, 뒤쪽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자, 요렇게. 자, 요 아이. 아이고, 옆에가 다쳤나봐요. 네, 요 아이 SP 가격 만원입니다. 번호 1번이에요. 만원의 행복 2번입니다. 요 아이요. 맨 밑에 잎장 같은 경우는 황금색을 띠면서 또 위로 갈수록은 잎장 라인만 이렇게 선명하니 빨간 요 아이. 네, 요 아이 또한 마리아이지만 SP고요. 자, 요 아이 사이즈도 결코 적지 않은 사이즈 20cm입니다. 20cm에 잎장 자체는 약간 새엽인 듯한 그런 느낌인데도 보셔요. 균일하게 어떤 균등하게 규칙이 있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너무너무 멋진 요 아이 사이즈 20cm에 결코 적지 않는 사이즈. 자, 속에 나오고 있는 잎장 아이 같은 경우는 너무너무 예쁘게 딱 오므리고 있지요? 요 아이. 네, 마리아 맞습니다. 그렇지만 이름표가 사라진 이상 SP고요. 근데 이 아이 보면 볼수록 은근하게 멋이 있네요. 맨 밑에 잎장 같은 경우는 황금색을 띠면서 또 층층이 올라갈수록 연두색을 띠는 요 모습. 또 잎장의 이 끝에는 손톱이 아주 아주 진하지요. 보셔요. 아주 아주 진한 요 아이. 네, SP 마리아 맞고요. 가격 10,000원입니다. 요렇게 멋진 아이 하나 데려가셔서 더 크게 한번 키워보셔요. 네, 강추드릴게요. 요 아이 2번 SP 마리아 가격 10,000원입니다. 3번입니다. 요 아이요. 네, 얼굴도 요렇게 이쁜 아가가 무려 셋입니다. 한 몸에 3두 군생이고요. 보셔요. 손톱에만 살짝 빨간 요 아이. 네, 요 아이도 느껴지시죠? 얼마나 강하게 컸는지 보셔요. 요 조그마한 아이도 나 강하다, 까불지 마라 할 정도로의 아주 이 짱짱함. 그러면서도 보셔요. 엄마 아빠 똑같이 이 손톱에만 빨갛습니다. 네, 요 아이 한 몸에 3두 군생이고요. 요 아이 SP고요. 이름표를 잊어버리면 무조건 SP입니다. 네, 일단은 요 아이 얼굴 사이즈 하나 보여드릴게요. 얼마나 큰지. 얼굴 하나의 사이즈가 벌써 요 아이 13cm입니다. 13cm고요. 보셔요. 손톱만 빨간 요 아이 SP고요. 한 몸에 3두 군생. 자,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분만 교체해서 이대로 군생으로 한번 쭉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성 싶어요. 그렇지 않다면 요 아가만 커팅해서 독립시켜 주셔도 무관하고요. 요 아이 가격 10,000원입니다. 오늘 만원 페스티벌이라고 말씀드렸죠. 네, 무조건 찐만 하셔요. 바로바로 보내드릴게요. 번호 3번입니다. 요 아이 SP 가격 10,000원이에요. 4번입니다. 이 아이도 잎장 뒷면에 한번 눈여겨보셔요. 항공샷을 보시기 전에. 네, 수형 자체도 얘도 잎장이 점점 한엽으로 넓어지고 있습니다. 거기에다가 금기를 아주 아주 예쁘게 아주 잘 먹었어요. 그치요? 자, 이 아이 전체적인 수형 한엽성에 아주 아주 부드러운 느낌을 주면서 거기에다가 따뜻한 요 예쁜 금기를 품고 있는 요 아이 점점 발현되고 있습니다. 제가 요 아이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현재 이 아이 사이즈가 이 아이도 10cm 나옵니다. 10cm에 분만 교체해서 아주 예쁜 분이에요. 그죠? 예쁜 분에 교체해서 딱 심어주시면 이 아이, 네, 금입니다. 아시지요? 그래도 오늘 만원의 행복 이 아이 보내드릴게요. 잎장 자체가 라운드형으로 점점 한엽성으로 예뻐지고 있는 이 아이 번호 4번입니다. 가격 10,000원이에요. 놓치지 마셔요. 아셨죠? 빨리 데려가세요.
5번입니다. 이 아이요. 네, 사이즈가 결코 적지 않고 또 잎장에 이 펄감은 죽여주고요. 대충 감 잡으셨나요? 저도 약간 감은 잡히는데 어떻게 해요? 이름표가 사라진 이상, 네, 이 아이 또한 제가 SP로 5번에 데려왔고요. 이 아이 또한 사이즈가 결코 적지 않다는 느낌 받으셨죠? 이 아이 사이즈 13cm입니다. 13cm에 보셔요. 잎장 앞뒤로 들어있는 이 펄감하며 요 아이 전체적인 수형을 한번 질감하셔요. 너무너무 근사하니 멋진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분만 큰 데로 옮겨주시면 더 멋지게 자리 잡을 아이라는 거. 일단은 잎장 수가 많은데도 그래도 이 아이 같은 경우 새엽이 아니에요. 그쵸? 거기에다가 잎장 자체도 통통하니 예쁘면서 잎장 앞면에는 안에는 이 펄감이 너무너무 아주 은은하게 퍼져 있습니다. 이 아이 5번이고요. 가격 10,000원이에요. 6번입니다. 이 아이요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진짜 엄마 자체 이름이 없는 아이고요. 근데 현재 지금 이 아이는 실뿌리가 나와서 아직 조금은 보내기에는 조금 아쉽다기보다도 불안해서 제가 일단은 이 아이 찜하시면 뿌리 짱짱하게 내려서 보내드릴게요. 일단은 이 아이 6번이고요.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. 현재 이 아이 사이즈가 12cm입니다. 12cm에 엄마 자체도 항상 이렇게 물듦이 붉은 톤이더라고요. 네, 이 아이 SP고요. 가격 10,000원입니다. 번호 6번이에요. 7번입니다. 자, 이 아이요. 가까이 비출게요. 잎장 라인 끝에는 뭔가가 남다르고, 네, 이 펄감도 아주 아주 예쁘고, 또 살짝 돌려보니까 또 똑같은 아가가 또 있습니다. 네, 이 아이 제가 일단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한 몸에 쌍두고요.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따로따로 독립을 시켜서 집 한 채씩 마련해 주시는 것도 아주 괜찮아서 싶어요. 예, 네 가지가 있어 보이거든요. 네, 이 아이 제가 일단은 사이즈를 요렇게 재야 되나? 일단 얼굴 하나의 사이즈가 이 아이 같은 경우는 하나는 9cm 나옵니다. 9cm고요. 자, 보셔요. 제가 뭘 말씀드리는지 잎장 끝에 라인하며 이 펄감하며, 네, 이 아이는 정말 따로따로 독립시켜서 하나하나 키우시는 게 괜찮을성 싶어요. 잎장 앞뒤 이 물듦도 한번 핑크하게 물들어있는 이 모습도 한번 보시고요. 또 이쪽 아이 얼굴 사이즈 하나 보여드릴게요. 현재 이쪽 아이 같은 경우 아주 요만큼 이쪽 아이 얼굴 같은 경우는 7cm 나옵니다. 그러니까 충분히 독립이 가능하니까 이 아이들은 그냥 분리시키셔요. 시켜서 따로따로 키우시는 게 이 아이들 장점을 훨씬 더 강하게 두드러지게 나타낼 것 같아요. 이 아이 7번 가격 10,000원입니다. 일단은 감은 오지만 이름표가 없는 이상 SP 가격 10,000원이에요. 오늘 10,000원의 행복, 10,000원의 페스티벌 마음껏 즐기셔요. 아셨죠? 동그라미 다육입니다. 8번 아이요? 잠깐만요. 8번입니다. 이 아이도 보셔요. 한엽성으로 너무 또 입장 자체의 이 생김은 제각각입니다. 이 아이 딱 보셨을 때에도 아, 이 아이도 꽤 사랑받았구나 싶을 정도의 시간이 흘렀구나 느껴지시죠? 거기에다가 이렇게 이쁜 아가도 떡하니 달려 있습니다. 네, 이 아이 또한 제가 오늘 페스티벌인 만큼 그대로 10,000원에 보내드릴 거고요. 일단 이 아이 수형 자체가 굉장히 작품성이 강합니다. 왜? 입장의 생김 자체도 독특한데 보셔요. 입장 안쪽에도 점점 야도 이에도 약간씩의 끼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보셔요. 입장 자체도 결코 타이트하지 않고, 네, 또 한엽성으로 점점 넓어지면서 개성 강하게 변신하고 있는 요 아이. 요 아가 같은 경우도 보셔요. 뭔가 좀 남다르지요? 네, 요 아이 번호 8번입니다. 일단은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 아이 사이즈가 11cm 나오네요. 11cm에 요 아가 조금 더 있다가 독립시켜셔도 되고요. 또 난 커팅하는 게 어려워 하신다면 제가 요 아기 커팅해서 같이 보내드릴게요. 요 아이 번호 8번입니다. 가격 10,000원이에요. 9번입니다. 자, 요 아이 입장 뚱뚱함 하면서 포시 물이 살짝 들까 말까 할 정도의 요 아이. 그렇지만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그냥 지나치려고 했는데 제 발길을 아주 아주 붙들어 매더라고요. 요 아이 보셔요. 독특합니다. 입장 자체도 통통하면서도 또, 예, 이 애들 자, 항공샷으로도 보셔요. 어떻게 보면은 약간 오, 얘 잘 굳히면 젤리로 가겠다 하는 그런 느낌도 주는 요 멋진 요 아이. 네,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. 현재 아이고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자를 거꾸로 드네요. 현재 요 아이 사이즈가 8.5cm 나옵니다. 8.5cm에 요렇게 수형이 독특한 요 아이도 한번 키워보셔요. 강추드릴게요. 가격 10,000원입니다. 번호 9번이에요. 보셔요. 요 똥똥함 하면서 입장 끝에만 살짝 물이 들까 말까 들까 말까 하는 그런 느낌이면서도 전체적인 수형 멀리서 한번 잡아볼게요.
너무너무 예쁩니다. 요 아이 SP고요. 가격 10,000원입니다. 10번입니다. 이 아이요. 네, 보셔요. 이 아이도 잎장이 점점 넓어지고 있습니다. 거기에다가 전체적으로 퍼져 있는 이 3반 그 이상의 이 금기 좀 멀리서 잡아볼까요? 어때요? 네, 이 층수하며 제가 조금 깨어른가 봐요. 이 애들 분만 교체해줘도 훨씬 더 멋스러울 건데 일단 손이 좀 빠진다는 거. 현재 이 아이 사이즈 11cm입니다. 11cm에 벌써 이 층수들을 하며, 그치만 이 아이 보셔요. 점점 한엽으로 너무너무 예뻐지고 있는데 거기에다가 3반 이상의 이 금기를 품고 있는 이 아이 10번이고요. 잎장 변이도 나타나고 있네요. 보셔요. 자, 제가 가르칠게요. 자, 이 손이 가는 곳곳마다 아이고 전체적으로 쫙 퍼져 있습니다. 근데 자, 이 아이 수형이 너무너무 아주 예쁘게 한엽으로 변신하고 있다는 거 분만 교체해 주셔요. 이 아이 SP, 얘는 금이라고 해도 충분합니다. 네, 가격 10,000원이에요. 이렇게 이름 없는 아이들 데려가셔서 번식해 보시는 것도 좋을 성 싶어요. 이 아이 가격 10,000원이에요. 번호 10번입니다. 절대 놓치지 마셔요. 아셨죠? 저기 저기 울산 감 잡으셨나요? 네, 꼭 데려가셔요. 어떠셨어요? 10,000원의 행복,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? 저는 영상을 찍으면서 되게 되게 행복했습니다. 이 아이들 받았을 때에 얼마나 행복해 하실까 하는 그런 얼굴이 살짝 스쳐갔거든요. 네, 동그라미 다육이었고요. 저는 주말 저녁, 일요일 저녁 8시에 또 찾아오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스마일.